한국 대중음악 100년의 흐름을 한 인물로 압축해 보여줄 수 있는 가수가 과연 존재할까? 유행은 끊임없이 바뀌고 스타는 시대마다 교체되며 장르는 흥망을 반복해왔다. 그 긴 시간 속에서 단순한 인기나 일시적 신드롬을 넘어 역사적 존재로 기억될 이름은 많지 않다. 그 질문 앞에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다. 바로 송가인이다. 송가인은 트로트 가수이기 이전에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동시에 끌어안은 상징적 존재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신인 탄생이 아니라 한때 낡았다고 평가받던 장르가 어떻게 다시 국민의 심장으로 돌아올 수 있는지를 증명한 사건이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특정 세대의 음악으로 한정되어 왔고 대중문화의 중심에서는 멀어져 있었다. 그러나 송가인은 그 고정관념을 단번에 깨뜨렸다. 그녀의 목소리는 나이를 가리지 않았고 그녀의 무대는 취향을 구분하지 않았다. 송가인의 가장 큰 힘은 정통성이다. 그녀의 노래에는 기술을 넘어선 시간이 담겨 있다. 판소리에서 비롯된 탄탄한 발성, 한 음 한 음에 스며있는 한과 여백, 그리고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도 청중의 마음을 흔드는 절제된 표현력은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는 수년간 쌓아온 훈련과 전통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음악을 대하는 태도의 결과다. 송가인은 트로트를 쉽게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가장 깊이 파고들어야 하는 예술로 끌어올렸다. 그녀가 특별한 이유는 과거를 재현하는 데 머물지 않았기 때문이다. 송가인은 전통을 복원하는 동시에 현대화했다. 그녀의 노래는 오래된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지금 이 시대의 언어로 울린다. 젊은 세대는 그녀를 통해 트로트를 처음 제대로 만났고 기성세대는 잊고 있던 감정을 다시 발견했다. 이는 단순한 세대 통합을 넘어 음악이 할 수 있는 가장 본질적인 역할을 실현한 사례다. 한국 대중음악 100년을 돌아보면 늘 시대의 변화에 맞춰 장르의 중심은 이동해왔다. 일제강점기와 해방기에는 유행가가 있었고 산업화 시대에는 포크와 발라드, 이후에는 아이돌 중심의 K-팝이 세계로 뻗어나갔다. 그 모든 변화 속에서 트로트는 늘 주변부에 머무는 듯 보였다. 그러나 송가인은 그 주변부를 중심으로 끌어올렸다. 그것도 억지스럽지 않게 오히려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송가인의 무대는 보여주는 공연이 아니라 함께 숨쉬는 공간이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과도한 연출 없이도 관객을 압도하는 힘은 결코 흔하지 않다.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공연장은 하나의 감정으로 묶인다. 누군가는 눈물을 흘리고 누군가는 미소를 짓는다.
그 반응의 폭이 넓을수록 가수의 진짜 역량은 분명해진다. 송가인은 그 폭을 가장 넓게 만들어내는 가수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송가인이 만들어낸 문화적 파급력이다. 그녀의 성공 이후 트로트는 다시 대중문화의 중심 화두가 되었고 수많은 후배 가수들이 등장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단순한 유행의 재현이 아니라 기준의 변화였다. 송가인은 트로트 가수에게 요구되는 기준을 높였다. 가창력, 해석력, 무대 장악력, 그리고 인성까지. 그녀는 스스로를 하나의 기준점으로 만들었다. 이는 장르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왔다. 송가인의 음악에는 사람이 있다. 사랑, 이별, 기다림, 그리움, 그리고 삶의 무게. 그녀가 부르는 노래 속 주인공은 특별한 영웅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더 깊이 공감하게 된다. 그녀는 노래로 삶을 위로하고 음악으로 기억을 불러낸다. 이 점에서 송가인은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시대의 감정을 기록하는 기록자에 가깝다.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위대한 가수들은 늘 자신만의 시대를 만들었다. 그러나 송가인은 한 시대를 넘어 여러 시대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 과거의 음악을 현재로 불러오고 현재의 감각으로 미래를 준비한다. 이처럼 시간의 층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가수는 매우 드물다. 그래서 그녀의 존재는 단순히 인기 가수라는 말로는 설명이 부족하다. 송가인의 행보는 또한 음악의 본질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음악이란 무엇인가? 왜 우리는 노래에 울고 웃는가? 그녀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기술이나 트렌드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깨닫게 된다. 그것은 결국 진심이다. 송가인은 노래를 잘 부르기 전에 노래를 믿는다. 그 믿음이 관객에게 전달될 때 음악은 힘을 갖는다. 한국 대중음악 100년 역사 속에서 송가인이 차지하는 위치는 앞으로 더 또렷해질 것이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의 음악은 그 시절의 히트곡이 아니라 계속 불리는 노래로 남을 가능성이 크다. 세월이 지나도 다시 꺼내 듣게 되는 노래, 후배 가수들이 존경의 대상으로 언급하는 이름, 그리고 대중이 자연스럽게 신뢰하는 목소리. 이 모든 조건을 이미 충족한 가수가 바로 송가인이다. 그래서 묻게 된다. 한국 대중음악 100년 역사에 이보다 더 특별한 가수가 또 있을까? 장르를 살리고 세대를 잇고 음악의 본질을 증명한 가수. 유행이 아니라 역사로 남을 이름. 답은 분명하다. 역시 송가인이다. 송가인에게 겹경사라는 말은 과장이 아니다. 하나의 성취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순간에 또 다른 기쁜 소식이 겹쳐 찾아온다. 그것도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 쌓아온 태도와 선택이 만들어낸 필연에 가깝다. 지금의 송가인은 단순히 운이 좋은 가수가 아니라 좋은 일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상태에 도달한 아티스트다. 첫 번째 경사는 음악 그 자체에서 비롯된다.
송가인은 여전히 무대 위에서 가장 강력한 설득력을 지닌 가수다. 노래를 부르는 순간 그 공간의 공기가 달라진다. 유행에 기대지 않고 자극에 의존하지 않으며 오직 목소리와 해석으로 승부한다. 이 단단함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빛난다. 최근의 무대에서 송가인은 과거보다 더 여유롭고 더 깊다. 감정을 밀어붙이기보다 조율하고 기술을 드러내기보다 이야기를 건넨다. 가수로서 한 단계 더 올라섰다는 신호다. 이것 자체가 이미 큰 경사다. 두 번째 경사는 대중의 신뢰다. 인기는 오르내릴 수 있지만 신뢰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송가인은 그 신뢰를 오랜 시간에 걸쳐 쌓아왔다. 무대에서의 태도, 인터뷰에서의 언어, 주변을 대하는 자세까지 일관되다. 그래서 어떤 소식이 들려와도 사람들은 먼저 믿는다. 송가인이라면 그럴 수 있다는 반응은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신뢰의 표현이다. 대중이 가수의 이름 앞에 물음표 대신 느낌표를 붙이기 시작했을 때 그것은 분명한 경사다. 겹경사의 또 다른 축은 확장이다. 송가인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중심에 서 있으면서도 스스로를 한정하지 않는다. 전통을 지키되 현재와 연결하고 현재에 머물지 않고 다음을 준비한다. 무대 구성, 곡 선택, 이미지 표현까지 모두 확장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는 변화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주도하는 방식이다. 중심을 지키는 사람이 확장을 시도할 때 그 영향력은 배가 된다. 이 확장이 가능해졌다는 사실 자체가 또 하나의 경사다. 겹경사는 성과와 평판이 동시에 상승할 때 완성된다. 송가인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았다. 결과만 좋은 가수도, 이미지만 좋은 가수도 아니다. 성과와 태도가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성취가 발표될 때마다 그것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기록은 기록으로 남고 평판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는다. 이 둘이 함께 쌓이는 경우는 흔치 않다. 송가인은 그 드문 경우에 속한다. 또 하나 주목할 겹경사는 세대의 확장이다. 송가인의 음악은 특정 연령층에 머물지 않는다. 어르신들에게는 삶의 기억을 불러오고 중장년층에게는 위로와 공감을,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발견을 안긴다. 세대를 건너뛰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폭이 아니라 음악의 생명력이다. 한 가수가 이 정도의 세대 연결력을 갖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경사 중의 경사다. 겹경사는 외부의 인정에서도 드러난다. 무대 위에서의 평가뿐 아니라 동료와 후배들의 시선에서도 송가인은 기준점으로 언급된다. 함께 무대에 서고 싶은 가수, 존중받는 선배, 배울 점이 많은 아티스트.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따라붙는다는 것은 단순한 실력 이상의 것을 의미한다. 업계 안팎에서 동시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가수는 많지 않다. 이 역시 쉽게 얻을 수 없는 경사다. 송가인의 겹경사는 지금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점에서 더 의미가 크다.
현재의 성취가 과거의 연장이 아니라 미래의 출발점으로 작동하고 있다. 많은 가수들이 전성기를 지나면 유지에 집중한다. 송가인은 다르다. 지금의 위치를 발판으로 삼아 다음을 준비한다. 더 큰 무대, 더 깊은 음악, 더 넓은 소통. 준비된 사람에게는 좋은 소식이 연속으로 찾아온다. 겹경사는 그래서 우연이 아니라 구조다. 또한 이 모든 경사의 중심에는 사람, 송가인이 있다. 화려한 성과 뒤에 숨은 성실함, 스포트라이트 밖에서의 꾸준함, 자신보다 주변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 이런 요소들이 모여 지금의 겹경사를 만든다. 음악만 잘해서 운이 좋아서 생긴 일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사람으로서의 태도가 음악을 살리고 음악이 다시 사람을 빛나게 한다. 이 선순환이 유지되는 한 경사는 계속될 수밖에 없다. 겹경사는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자신이 응원해온 가수가 연속으로 좋은 소식을 전할 때 팬들은 단순한 기쁨을 넘어 보람을 느낀다. 함께 걸어온 시간에 대한 보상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송가인의 겹경사는 혼자만의 성취가 아니라 함께 만든 결과라는 인식이 강하다. 그래서 축하의 분위기가 더 따뜻하고 오래간다. 결국 송가인의 겹경사는 하나의 장면이 아니라 흐름이다. 한 번의 좋은 뉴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속된 긍정의 방향성을 보여준다. 지금의 송가인은 흔들리지 않는 중심 위에서 계속 확장하고 깊어지고 있다. 이 상태라면 겹경사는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결과가 된다. 그래서 말할 수 있다. 송가인의 겹경사는 지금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온 것이다. 그리고 이 흐름은 쉽게 멈추지 않을 것이다. 성실함과 진심, 그리고 음악에 대한 존중이 만들어낸 겹겹의 기쁨. 이것이 지금 송가인이 맞이한 겹경사의 진짜 의미다.